전기차 배터리 화재로 이슈가 된 테슬라가 지난달 사고 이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시민단체 소비자주권시민회의는 12일 테슬라가 자진 리콜을 이행하지 않는다면서 국토부가 강제 리콜을 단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테슬라의 모델 X 전기차는 지난달 9일 차량의 문이 열리지 않아 안타깝게 사망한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배터리의 전원 공급에 문제가 생겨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은 것입니다. 특히 테슬라의 차량은 수동으로 문을 개폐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어 탑승 시 전력 공급이 끊기면 차량 안에 갇히게 됩니다. 국내 자동차 법률에 따르면 차량이 충돌할 시 모든 승객이 공구를 사용하지 않고 밖으로 나올 수 있는 문을 좌석 열당 1개 이상 만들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 차 가운데 연간 5만 대 아래로 팔리는 브랜드는 한미 FTA 조항에 따라 미국 안전기준만 적용받습니다. 미국 안전기준에는 차량 충돌 시 문이 열려야 한다는 규정이 없기 때문에 테슬라 전기차는 법의 허점을 파고들고 버젓이 판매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외에도 국내 테슬라 차주들 사이에서는 크고 작은 차량 결함과 턱없이 부족한 서비스 인프라와 관련된 불만이 꾸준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번에 문제가 됐던 거는 또 아니에요, 이게.
음.
이게 우리나라는 자가인증을 받잖아요, 자동차가.
네.
자가인증 과정에서 사실은 이게 잘못된 거예요, 이게. 근데 어찌됐든 그 자가인증 과정에서 화재라든가 어떤 충돌이라든가 발생했을 경우에 차가 안에서 열리지 않는다라는 거는 그 자가인증 과정에서는 그 부당한 거 불법성이거든요.
네.
그러면 자가인증 과정에서 그런 부분을 국토부가 캐치를 못했다라는 소리인지 아니면은 그 테슬라가 그런 부분을 감추고서 자가인증을 받았다라는 소리인지 이건 둘 중 어느 한쪽에서 잘못을 했다라는 소리거든요.
국토부는 사고와 관련해 테슬라에서 자료를 받아 결함을 조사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거기에 대한 지금 예비조사 형태로 같은 기술 자료들을 분석을 하고 있어요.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기술적으로 판단을 하기 위해서 우선 자료를 조사하는 거고, 그 테슬라에 대한 사고 차량은 저희들이 확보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볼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국과수에서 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국과수 조사 결과에 따라서 그걸 우리도 차량, 그 이후에 이제 차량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편 테슬라는 오늘 13일 롯데백화점 영등포점과 롯데월드몰점에서 모델3의 SUV 버전인 모델 Y를 조기 공개합니다. 당초 모델 Y는 3분기에 국내 출시될 것으로 예상됐으나 차량 판매를 위한 국내 인증 절차를 지난 8일 완료하고 조만간 판매를 개시할 예정입니다. 모델들의 사고가 제대로 해결이 되지 않은 가운데 신규 차량의 판매가 고객들에게 호의적으로 다가올지 주목됩니다. 소비자경제신문 권찬욱입니다.